안녕하세요. 케이시 햄린입니다. 오늘은 제 마음을 사로잡았고 또 많은 여행객들의 마음을 훔친 특별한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느긋한 분위기, 완벽한 파도, 그리고 정말 마법 같은 분위기를 가진 곳을 꿈꿔본 적이 있다면 계속 시청해 주세요. 코코코 오늘은 멕시코 태평양 연안의 푸르고 햇살 가득한 나야리트 지역에 위치한 낙원 사율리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해변 마을이 아닙니다. 정글이 바다와 만나고 매일매일이 삶의 축제인 활기차고 다채로운 공동체입니다. 서핑, 햇살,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좋은 기운을 좋아하신다면 이곳은 당신의 버킷리스트에 꼭 추가해야 할 곳입니다. 이곳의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해서 베테랑 서퍼든 그저 파도를 구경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든 사율리타는 당신을 금세 집처럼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먼저 해변부터 시작해볼까요? 이곳은 사율리타의 심장부이자 현지인들과 여행객들이 햇살을 쬐고 모래 위에서 놀며 삶의 소박한 즐거움을 만끽하기 위해 모이는 곳입니다. 사율리타의 메인 해변은 모든 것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발밑에는 황금빛 모래가 펼쳐져 있고 언제나 누군가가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 완벽한 빛 속에서 세상이 새롭게 보이는 새벽부터 하늘이 색으로 물들고 온 마을이 구경하기 위해 멈춰서는 일몰까지 해변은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아이들은 모래성을 쌓고 친구들은 프리스비를 던지고 연인들은 손을 잡고 해안을 산책합니다. 이곳 태평양은 따뜻하고 기분 좋으며 파도는 전설적입니다. 보드 위에 서는 법을 배우는 사람이든 수년간 파도를 쫓아온 사람이든 사율리타는 시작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서핑 스쿨은 해변을 따라 늘어서 있으며 모든 수준의 수업을 제공하고 현지 서퍼 커뮤니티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할 것입니다. 이곳에서 처음 파도를 타는 것은 특별한 기쁨입니다. 해변에서 조금만 걸으면 센트럴 플라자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채로운 골목길을 걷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입니다. 이곳은 마을의 중심입니다. 어디를 보든 야자수가 있고 다채로운 깃발이 바람에 나부끼는 길이 있습니다. 이 장소는 항상 활기로 가득합니다. 음악가들이 연주하고 아이들이 웃고 예술가들은 사율리타의 마법을 캔버스에 담기 위해 이젤을 세웁니다. 이곳에서는 조용한 아침을 즐기며 진한 커피, 수공예 장신구, 직물 가방, 그리고 매력적인 예술 작품들로 가득한 시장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각 노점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현지 장인들과 이야기하며 그들의 기술에 대해 배우고 독특한 기념품을 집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드론을 띄우면 사율리타가 왜 그렇게 특별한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마을은 마치 모자이크 같습니다. 다채로운 지붕, 구불구불한 길, 그리고 지평선까지 뻗어있는 태평양의 끝없는 푸른색. 마을은 울창한 정글 언덕과 푸른 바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색깔의 지붕들이 있습니다. 초록빛 언덕과 반짝이는 물의 대비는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워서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첫눈에 반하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장소를 사랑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행복 그 자체처럼 보입니다. 하늘에서도 느껴지는 공동체 의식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에게 인사하고 웃고 인생을 최대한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율리타는 활기와 에너지로만 가득한 곳이 아닙니다. 이곳에는 또한 당신에게 천천히 깊게 숨쉬고 자신과 자연과 다시 연결되라고 초대하는 평온한 면도 있습니다. 요가 retreat과 웰니스 센터, 그리고 조용한 만과 숨겨진 해변으로 이어지는 정글 오솔길이 있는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파도 소리를 배경으로 새벽 해변에서 요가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또는 당신과 바다만이 있는 고립된 장소를 찾기 위해 정글을 하이킹하는 것도 좋습니다. 빠르게도 느리게도 원하는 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모험을 즐기고 어떤 날은 해먹에서 쉬면서 새로운 친구들과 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사율리타의 매력입니다. 당신의 속도에 맞춰줍니다. 저렴한 호스텔부터 그림 같은 바다 전망을 자랑하는 부티크 호텔까지 모든 취향에 맞는 숙소가 있습니다. 많은 곳이 가족 경영으로 운영되어 여행을 더욱 기억에 남게 하는 개인적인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 신선한 해산물, 타코, 과일 스무디, 모든 것이 현지의 맛을 기반으로 하여 모든 식사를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만듭니다. 당신은 최고의 피시 타코를 파는 노점, 열대 스무디를 만드는 카페, 그리고 편안하게 마르가리타를 마시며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레스토랑을 찾을 것입니다. 해가 지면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뀝니다. 공기는 음악, 웃음소리, 그리고 맛있는 음식 냄새로 가득합니다. 사율리타의 밤문화는 낮만큼이나 활기차며 춤을 추고 싶든 라이브 음악을 듣고 싶든 아니면 그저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에서 조용히 한잔하고 싶든 모두를 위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라이브 음악이 들리고 거리의 냄새가 나며 현지인과 관광객이 어우러지는 모습은 그저 아름답습니다. 밤에는 광장이 활기를 띠고 공연자들, 음악가들, 그리고 음식 노점들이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여 당신은 분명 저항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모험, 휴식, 또는 단순히 새로운 이야기를 찾고 있다면 사율리타는 이 모든 것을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자신을 시험하고 휴식을 취하고 평생 지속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매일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매일의 일몰이 축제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다음 모험을 준비하고 있거나 세상에 숨겨진 보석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디에서 시청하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